미국의 강도 논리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마는 76년이 지나기까지 그 강도 논리의 행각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민족을 얼마나 깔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틀 전에 주한미군 기지에서 일하는 한국인 노동자들이 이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미국 기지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한국 정부가 대신 임금을 지급하겠다고 해도 미국 놈들이 그것을 반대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에게 우리가 돈을 준다고 한다는데도 미국이 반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한국인 노동자들까지 내세워서 소위 말하는 주둔비를 인상하는데 이용물로 써먹겠다는 것이, 이런 개 강도 같은 놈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40억 달러의 주둔비를 요구합니다. 그 돈으로 뭘 한다고 하시는 거 아십니까? 오키나와 미군기지, 괌에 있는 미군기지 비용까지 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는 호르무즈 그 전투기지까지 우리 돈으로 전쟁을 치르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강도적 논리, 강도의 논리, 그 논리에 당당히 맞서서 우리는 싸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조선 민중을 식민지 노예로 보지 않는 한 입에 담을 수 없는 망언으로 스스로 점령 군대로 지칭한 주한미군이 이 땅을 강점한 지 어느덧 70여 년이 흘렀습니다. 식민의 그늘 아래 고통받던 역사를 끝내고 자랑스러운 민족의 명맥을 잇고자 우리 청년 레지스탕스는 이곳 용산 미군기지에서 주한미군과 미군 기지의 반민중적, 반인권적, 반평화적 실태를 낱낱이 고발하고자 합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우린 이미 지난해 1조 389억 원의 혈세를 방위비 분담금 명목으로 미국에 갖다 바쳤습니다. 종미 4대 정부의 대표격인 이명박근혜 정부 때도 기록하지 못한 역대 최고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률 8.2%를 기록하며 분담한 굴욕적인 금액이었습니다. 남코리아는 1991년 제1차 협정 이후 지난 28년간 약 16조 3천억 원의 방위비 분담금을 미국의 지갑을 두둑히 채우는 데 써줘왔습니다. 토지 사용료도 안 내는 주제에 누구 덕에 이곳에서 상점마냥 호사 누리며 살고 있으면서 우리 민중을 자신들 돈벌이 수단 정도로 여기는 미군의 태도에서 이남 노동자들의 생계에는 눈곱만큼도 관심 없고 최소한의 노동 인권에 대한 개념조차도 갖추지 못한 반인륜 악마 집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한미군과 미군기지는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2016년 8월에도 1급 발암물질 벤젠이 용산 미군기지 내에서는 기준치의 671배, 기지 외부에서는 기준치의 470배가 검출되었습니다. 이 수치도 그해 1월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한 수치인 점을 고려하면 최근까지도 미군들이 머물렀던 용산기지 주변의 오염도는 현재 더욱 심각해졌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땅이 우리 민중에 반환된들 미군이 정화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오롯이 우리 민중을 위해 쓰일 수 있겠습니까? 미군 주둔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보다 민족의 자주와 민중 주권을 심각히 침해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민족이나 또 어느 나라 민중이나 자기 민족, 자기 나라의 문제는 외부의 간섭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미군이 존재하는 한 계속해서 위와 같은 문제는 반복될 것이며 미군이 강점하는 한 우린 계속해서 생존권을 하나둘 박탈당할 것입니다. 애국의 정열과 구국의 의지로 무장한 청년 학생들이 반미 자주, 민족 자주의 파도를 일으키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투쟁!
우리 정부는 인건비만이라도 우리 정부가 부담하겠다고 이야기했으나 그것조차 걷어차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미국 정부는 결코 우리 민족의 생존권 따위에는 안중에도 없으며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뿐입니까? 미 국무부 차원에서는 이 결렬의 책임을 남코리아 정부에 전가하며 남코리아 정부가 보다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미군 유지비 협상에 임해야 할 것이라는 책임 전가까지 하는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미군이 이 땅에서 하는 일이 과연 이 땅의 방위를 위한 것입니까? 방위비 분담금으로 지금까지 주한미군은 무엇을 했습니까? 자신들의 기지 한 푼, 기지 이용료, 부지 이용료 한 푼 내지 않으며 기지까지 지어달라 빨래를 해주고 물을 길어다주고 식사를 해주고 교통, 상하수도, 전기까지 모조리 다 우리가 내는 미군 유지비로 충당합니다. 그런데 그 돈을 받아내고서 미군이 이 땅에서 하는 일이라곤 각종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모자라 환경오염, 더 나아가 이 땅의 전쟁까지 끌어오고 있습니다. 누가 이 땅에서 미군의 유지를 찬성한단 말입니까? 우리가 서 있는 이곳 용산기지는 미군뿐만 아니라 일제에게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던 제국주의의 그늘이 이 땅에 우리 민족의 수난이 곁들어 있는 땅입니다. 우리 민족은 120년이 넘는 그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미군 기지가 서 있는 이 땅을 밟아본 바가 없습니다. 우리 땅인데도 우리 땅이 아닌 이곳 그것이 어떻게 용산뿐이겠습니까? 강제항쟁 40도를 맞아 착취와 억압이 있는 그 땅에서 반드시 다시 한번 항쟁이 벌어질 것이고, 군사 파쇼를 향해 겨누었던 총은 다시 한번 그 원흉인 미제의 심장을 꿰뚫기 위해 겨눌 것입니다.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점령군 미군은 즉각 철거하라!
트럼프 정부는 미군 유지비 인상 책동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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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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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하라!